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산자부의 과제, 그리고 기타 부처, 그리고 민간수탁 과제 정산 업무를 맡고 있는 선임행정원 정연욱입니다.
한국표준과학연구원 가스측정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팔십구 년생 뱀띠 허건이라고 합니다.
케이피에스 국가시간그룹의 최경원입니다.
전략기술연구소 수소에너지그룹에 근무하는 정재갑입니다.
전략기술연구소 케이피에스 국가시간그룹에 근무하는 허명선입니다.
행정본부 안전보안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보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양자기술연구소 양자소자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차진웅이라고 합니다.
저는 양자소자그룹에서 클린룸 운영을 하고 있는 입사 이 년차 뱀띠 김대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저희 이 세가 또 태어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가정과 또 회사에 좀 더 충실하는 그런 행정원이 돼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업무적으로 눈에 보이는 성과를 달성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여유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형 과제를 수주해서 그 과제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즐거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회사에서의 저도 일상에서의 저도 좀 더 활기차고 더 에너제틱한 한 해를 보내고자 하는 게 목표입니다.
더 좋은 결과를 내고 또 이제 좀 국제적으로 인정받을 만한 그런 연구 결과를 내는 게 목표입니다.
표준연 춤동호회를 만들어 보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춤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같이 즐거운 회사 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 사람이 힘을 합쳐서 이제 운영해야 되는 기관이 오십 년을 맞이한다는 건 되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선배님들이 잘 이끌어주신 덕분에 지금의 KRISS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계속 나이 들어 갈 테지만 표준연은 앞으로도 계속 젊음을 유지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을 통해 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KRISS를 응원합니다.
앞으로의 오십 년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한 발짝 먼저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KRISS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KRISS 오십 주년
KRISS 오십 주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에게 KRISS란 따뜻한 보금자리입니다. 안정감도 많이 찾게 되고 따뜻하다는 느낌을 항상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나에게 KRISS란 마라톤이다. 국가 표준시를 유지하는 사람으로서 매 순간을 그 일에 매진하고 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마라톤을 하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KRISS는 배다. KRISS라는 배가 저에게 앉을 자리를 내어주고 공간을 내어주고, 그리고 또 저는 그 대가로 열심히 이제 노를 저어서 나아가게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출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라고 비유를 했고요.
나에게 KRISS는 놀이터다. 저희 그룹에 이제 저 또래 연구원 기술원 박사님들이 좀 계신데 같이 좀 모여서 그런 연구를 재밌게 좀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나에게 KRISS는 보금자리다. 제 아이도 여기 표준연 사과나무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데 같이 출퇴근을 하면서 아이와 제가 동시에 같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보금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KRISS는 든든한 뒷배이다.
나에게 KRISS란 나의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나에게 KRISS는 다시 태어나도 들어오고 싶은 직장이다.
KRISS 가족 여러분,
예, 을사년 푸른 뱀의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가 계획했던 일 잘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KRISS 가족들도 다 행복한 이천이십오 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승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KRISS 화이팅!
모두 잘 될 것 뺨!
모두 잘 될 것